안녕하십니까. 닥트쟁이 닥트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노텍 본사에 왔어요. 이노텍 본사에 와서 한 2년 만에 코로나 때 한번 온 것 같고 다시 와서 보니까 그전에는 일반 제품들이 많이 전시가 돼 있는데 오늘 보니까 내압방폭 시리코팬, 내압방폭 다단브로와 내압방폭 터보 송풍기, 뭐 그리고 일반 송풍기들 정말 많이 전시가 돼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물어보니까 지금 이노텍에서 정말로 내압방폭 모타, 뭐 각종 송풍기를 개발을 지금 엄청나게 하고 있어요. 그리고 지금 그 만들어지는 제품마다 전시를 새롭게 새롭게 하고 있고, 그러면서 이노텍 사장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정말 돈이 많이 들어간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. 정말 이렇게 개발하기가 쉽지 않은데 정말 많은 제품을 개발한 이노텍이 참 대단한 생각이 들고, 오늘 제가 또 이렇게 소개할 제품은 내압방폭 포터블팬, 내압방폭 배풍기라고도 많이 하는데, 이 제품들은 이제 포터블 팬이라는 특징은 이제 가설로 어떤 맨홀이라든가 어떤 저장 탱크라든가 이런 데 가설로 자바라를 이용해서 사용하는 제품인데, 마찬가지로 이 제품 내압방폭 포터블 팬도 마찬가지로 그런 곳에 사용하는 제품입니다. 단지 이제 공기의 질이 틀리겠죠. 공기의 질이 불꽃이 닿으면 폭발할 수 있는 공기가 돼 있는 창고, 그리고 군부대 같은 이런 무기고 같은 곳, 또한 우리가 보면은 이렇게 페인트가 저장돼 있는데 그런 것도 자동적으로 신나가 많이 그 공기 성분에 끼는데, 그런 곳에 가설을 이용해서 빼낼 때, 그런 공기를 빨아낼 때 이 내압 방폭 포터블 팬을 사용하면 좋을 것 같고, 지금 보면 정말로 신경을 많이 쓴 것 같아요. 이 단자함도 정말 두껍고, 또한 지금 모든 것이 다 정부의 승인을 받는다 그래요. 하나하나가. 그러니까 정말 승인 받을 때도 비용이 만만치 않은데, 지금 세 제품 정도 했는데 또 이것 외에도 배풍기, 그러니까 내압방폭 배풍기가 여러 제품이 나온다고 합니다. 그리고 몇 년 전에는 사실 내압방폭이라는 종류가 생소했는데 요즘은 정말 저희에게 가까이 다가오고 친밀감은 아니지만 흔히 쓰는 단어로 저는 정착이 돼가고 있어요. 뭐 특히나 이 포터블 팬을 많이 물어보셔요. 가설로에서 공기가 폭발성이 있는데 이런 곳에 가설로 좀 쓸 수 있고 공기를 배출하고 넣고 할 수 있는 팬이 있냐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은데, 제가 그때마다 이노텍 포터블 팬을 많이 추천해드립니다. 그래서 많이 팔지는 못했어요. 솔직히 몇 번, 한 두세 번 정도 파는 기억이 있는데, 또 배 같은 곳에, 그러니까 이제 뭐 배도 조그마한 통통배가 아니고 큰 배를 만드는 그런 곳에 많이 들어간다고 하고 여러 곳에 들어간다고 해요. 근데 뭐 아무래도 가격 면에서 비싸다 보니까 이제 수요는 그렇게 많지는 않지만 위험한 공기를 다루는 장소, 이런 곳에서는 꼭 사용을 추천드립니다. 내압방폭팬은 정말 많은 제품이 있으니까 이노텍에서 제작하고 있으니까 모르는 게 있으면 제가 주소하고 전화번호 이렇게 띄울 테니까 그 모르는 게 있으면 전화 주시면 성실히 답변해드리고, 구매 의사가 있으셔서 전화 주시면 더 좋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전화 주시기 바라고, 이상은 닥트쟁이 닥트콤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